안녕하세요.
님들아, 다 함께 외쳐봐요.
네. <laughs>
갓칸초. 마른 오징어는 그렇게 오늘도 디바를
身を捨てても
은근슬쩍 둠피스트를 들었지만 오늘도 둠피스트를 하지 못했다.
그렇소. 우리 형제 몬다타는 그들의 생활을 개선하기 위해 힘썼지만 끝내 이루지 못했지.
이곳엔 추억이 많아. 다 나쁜 기억은 아니지.
뭐지? 씨유참, 아, 이거 레알 반박 불가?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전 이런 첨단 시설이 익숙하지 않아요.
라이즈님, 뭐, 라이즈님.
네.
님 밤샜죠?
아니, 밥 안 샜는데? 네 시에 일어났어요.
아, 그래요? 아, 네 시에 일어났어요?
네. <clears throat>
아까 본 거 같은데, 네 시쯤.
일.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킹.
아, 안녕하세요.
가봅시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저희 이 층, 먼, 이 층 위주로 갈게요.
네.
네.
오리사 있어요. 이거 밀다가 이 층으로 바꿔볼게요.
오리사 필! 아이고.
아니, 지금, 지금 가자고? 아, 나 죽었다.
호그 특허. 솔, 저기 솔맥이네?
네.
화물 조금 밀다가 다시 빼서 이 층 다시 먹자.
모이슨 내가 오.
네. 아, 나 잔다.
오케이, 오케이.
아, 나긋나긋해.
뭐에, 뭐에, 뭐에서 갈게, 뭐에서?
담아요. 이렇게 나긋나긋하게 말을 해요.
누구, 누구?
저희 포커싱 할 거면 젠야타한테로 뛸게요. 디바님. 함부로 뛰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리사 쪽으로 뛰면은 이거 죽거든요?
다들
디바님 일단 이쪽으로 와봐요.
화물을 확.
이쪽으로 와봐요, 디바님.
그만 알았어.
젠야타한테 덮칠 거예요. 일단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디바님. 야타 위치가 보이죠? 야타 오른쪽에 있네요.
아, 컷, 컷.
갑니다. 우리 팀 힐 밴이에요.
어, 지금 디바 없어, 디바 없어, 디바 없어.
못 가요. 아니, 디바님.
까비, 까비.
그냥 포기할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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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맥크리랑 싸우고 있어요.
어디서?
여기서요. 일 층에서. 아!
가야 돼요?
님들아, 여기 애들 다 있는데 실화냐?
아이고. 우리 이 층 먹자고 하지 않으셨어?
에헤이.
이 층 못 먹잖아요, 지금.
이 층 다 먹어놨는데?
그게 아니라 이 층에서 가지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일 층 왔는데. 다시 이 층 갈 거예요?
아, 다시 이 층 가요. 저기, 우리 그쪽으로, 우리, 그, 사무실, 그 뭐냐, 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래, 빠졌어요. 디바님 같이 가줘요. 야타 물러.
이거, 이거 디바 백합 채우고.
아, 저걸 총 하나가 맞았어요.
뭐야, 왜 안 살려줬어?
오케이, 가자.
디바님 야타 쪽으로
호그 반피.
갑니다.
오케이.
얘네 솔저 궁 있어요.
하나, 둘.
오케이.
나이스. 한 명 잘랐어요.
상대 솔저가
아이고.
나이스. 무서워.
그만 가는 겁니다. 겐지 틀죠? 가자, 이제. 정면 가자, 정면.
아, 뭔가 딜이 후달려요.
갈 수 있음?
못함, 못함. 못함, 못함.
남은 시간
저희 힐러부터 무는, 무는 조합인데 힐러를 물러 못 가요.
아이고.
다시 가자, 뒤로 빼서.
너 자신을 돌아봐.
일단 하나 잘라놨어. 이거 초월 키고 한번 들어가요.
오케이.
네, 초월, 우리 있어?
우리, 우리 초월이야?
야, 아, 야타 필. 쏠자 볼게요.
오, 솔저 벌써 궁 찼어?
컷. 거점 밟아주세요.
Nice, nice, nice. 됐다, 됐다, 됐다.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제가 저거 볼게요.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힐, 아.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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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정리 가능?
맥크리 여기 있어요. 솔저다.
솔저 이 층?
솔저 떨어져요. 솔저 좀 봐주세요.
아, 화물 밀게.
오케이, 오케이.
위에 이 층 솔저 좀 봐주세요, 디바님.
네. 솔저 없어요. 솔저 정면에 있어요. 이 층 말고.
아, 그래요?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아, 이거 솔저 좀 포커싱 해주지. 트레이서님 너무 뒤에서 poking하고 계세요. 트레이서님 조금만 무리해서 가셔도 돼요. 탱커 있을 때.
나도 죽겠다.
지금은 탱커 없을 때잖아.
미안해. 미안해. 나 리스폰 좀 맞춰, 다시.
탱커 있을 때 제가 앞에서 쳐맞고 있으니까 그냥
戦いは終わる。
쟤네 솔맥이거든요. 맥크리나 솔저 먼저 물면 돼요. 아, 젠야타 먼저.
오케이, 다시 go.
어, 어쨌든 갈게요.
가시고.
젠야타 여기 있어! 젠야타 우리 뒤쪽에 있어요.
목표 이 층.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몇 짤?
아, 아나가 저 때려요.
너무 멀어, 윈스턴.
피 오다. 피 오다.
남은 시간 육십 초.
우리 뒤에 윈스턴. 오케이, 자야. 갈 수 있어, 지금? 가도 돼?
호그 지하. 님들아, 호그 혼자 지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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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같이 가요, 호그. 호그 혼자 지하. 왔어요, 여기.
괜찮죠?
짤, 짤, 짤. 호그 궁 빠짐.
네.
삼십 초.
삼십 초 남았어요, 이거.
이거.
이 층에 솔저, 저 같이 먼저 지금 봐줘야 돼.
오케이.
윈선, 윈선 혼자 탱커예요.
다른 옷 찍어야.
석양 뒤에다. 석양 뒤에요. 조심해요.
솔저 필.
아나 오른쪽. 아나 필. 윈선도.
맥크리 아직 뒤에 있는 거죠?
맥크리 컷.
오케이, 윈스턴 보자, 윈스턴. 호그.
호그다. 아, 이거 그냥 밀쳐.
오케이.
아.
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나이스.
아, 잔다.
괜찮아, 괜찮아. 화물 조금 밀고 공 쓸게요.
네. 저기 꺾이는 곳에서 부탁드려요.
아니면, 아이고.
저, 궁 쏠 때 말해요?
막아줄게, 이거.
쓰기 전에 말해요?
아니면은 야타 먼저 물어서 초월 좀 빼줘요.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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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
그죠.
뒤에 자리야, 자리야.
이거 피해, 피해.
솔저 궁 조심하고.
간다.
자리야 딸피.
맥크리 이쪽에 있었는데? 어디 있지? 맥크 짤?
뒤 맥이란데?
맥짤, 맥짤, 맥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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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궁극기가 충전되는 중.
야타.
저희 트레이서 펄스 있어요?
호, 그래 빠졌다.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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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스킬 다 빠졌어요.
남은 시간
아이고.
솔저 보자, 솔저.
자리야, 자리야.
솔저 위치 좀요.
솔저 이쪽, 겐지 쪽. 어.
어, 안 돼. 메르시님 쪽으로.
자리야 공 조심.
남은 시간
그 다음에.
아, 밀었다.
밀었어요.
나이스.
종료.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身を捨てても、名利は捨てず。死の匂い。
강화 중.
よし、いつでも来い。
로당. 아, 우리 첫 거점이 제일 뚫기 힘들었다, 맞죠?
좋아 보이는군요, 겐지.
지금의 전 그때와는 다릅니다. 드디어 전 완전해졌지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우리 저 순간 멘탈 터질 뻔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네, 겐지님이랑 메르시님이 계속, 계속 다시 갑시다, 다시 갑시다 해줘서 다시 갔어요.
겐지 씨, 이거 옛날 생각나는군요.
지금은 우리의 길이 만났지만 나중엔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아, 이거.
멘탈 케어 실화냐?
오, 사, 삼, 이, 일.
안 물었는데 왜 저럴까?
공격이 시작됩니다.
파이팅. 다시 호그. 위도우 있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네, 위도우 조심하세요. 야타님이랑 메르시. 트레이서 떨어졌고 호그 있어요.
나 아직 지금 위도우 못, 못 물어요. 리퍼 있다.
리퍼 나왔어요.
리퍼 망령아 빠졌어.
저희 떨어질, 떨어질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떨어, 이거 뒤로 떨어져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아직. 저, 저, 윈스턴 힐 계속 모자라요?
트레 역행 빠지고.
자, 어디까지 했더라?
아, 이거 트레한테 너무 흘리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아, 이렇게.
일단 위도우 좀 자르고.
제우스 어딨어요?
거점, 거점, 화물, 화물에 다 있어요.
아, 위도우 놀아야 되는데, 이거.
음, 이거, 이거 주고, 그 다음.
일단 비빌게.
죽일 수 있어요?
아나필.
아.
아마.
오케이. 될 것 같아.
오, 나이스 야타님.
야타필.
야, 우리 야타 잘한다.
트레필, 트레 역행 빠지고.
나이스. 피 살려고, 이발, 아이고.
위도우 필. 위도우 잡, 잡아줘요? 못 잡 말고.
나이스.
막았다, 막았다. 위도우 보러 가자, 이제.
음.
제우스 위도우 위치 정면이에요.
아, 저기 아나랑, 아나랑 같이 있어, 예, 정면.
일 층, 일 층.
그냥 이 층 먹을게. 무리 안 할게요.
저 화물 붙- 붙고 있어요.
네,
위도우 짤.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칠게요. 제 야타 쪽으로. 하나, 둘, 셋.
이거 한번 갈게요, 저. 궁. 아니다, 안 가도 되겠다, 안 가도 되겠다.
저 거점에 리퍼, 삼대 리퍼.
이거 망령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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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리퍼 이거 이 새끼 조져버려.
나이스.
아, 나이스 디바님. 아, 디바님. 보통 그럴 때는 때리던데. 이렇게 매트리스 켜주시네.
<clears throat>
위도 빠지고 트레 나왔어요. 이거
네,
이 층 온다, 이제 이 층 온다.
우리 메르시 죽어요.
아이, 뭐 캐리.
저기 야타 볼게요. 왜 야타가 아니잖아.
오케이, 초월 빠졌다.
우리 궁 다 써야 돼요.
어, 뒷반 거기 들어가면 돼.
겐지 궁, 리퍼 궁, 리퍼 궁 아껴요.
어, 쓸 거, 쓸 거, 쓸 거.
써야 돼. 아니, 아껴요. 아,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았어, 막았어.
우리 송 하나 가지고 놀아요.
오케이.
나 방벽 설치할래요.
어, 갑분싸.
아,
아, 까비.
손님 신고?
아니, 아니야. <laughs> 그러지 마.
<laughs> 어차피 저분 저 찾아줘서 안 들려.
아, 그래? <laughs>
남은 시간 육십
진짜 차단했어?
육십 초 남았어요. 애들 다시 트레 역행 빠졌다.
사람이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자, 어디까지 했더라?
저 윈선 힐 필요해요.
트레 짤, 트레 짤, 트레 짤.
한 번 또 덮치죠. 호구도 그랩도 빠졌다. 힐러 위치 좀.
저기 이 층 끝쪽에 있어.
갑니다.
디바필.
하나 피.
야, 리퍼, 리퍼 뒤에.
리퍼 뒤에 있대, 우리.
야, 또 조심.
오케이, 리퍼 망령 빠졌어요.
윌스타.
야타컷.
리퍼 컷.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싫어.
딱 맞췄어.
어, 저 죽어요.
너풀.
나 왔어, 이제.
어, 트레이서 컷. 벌레이서. 아나, 아나 봐도 될까요? 아나, 아나 화물, 아나 화물.
아, 나 화물에
쟤네, 쟤네 힐러 없어요. 야타, 야타도 없어요. 아나만, 아나만 죽이면 돼요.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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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아, 아나 한 대만 때려주세요, 리퍼님.
야타 물자.
맞아요. 야타 물어야 돼요.
디바님 그 안에 있으면 힐 안 돼요. 안에 들어.
나이스 콜.
야타님 여기는 힐이 안 닿아요. 야타를, 아, 야타 poking이 안 되네.
아이고.
아까비.
할만할 것 같은데. 아닌가?
아, 까비.
아, 이거.
까비, 까비.
아, 너무 성급한 궁이었다.
아니야.
그래도 잘했어요.
네. 시간 많이 뻐겼으니까 이 분만
이번엔 결과가 다를
맞아요.
막으면 되네.
아, 초월.
송하나다, 쟤네. 이거 쳐맞지 마요, 송하나. 송하나한테 덮치는 거 어때요?
오케이, 콜.
야타한테 덮칠까, 그냥? 야타한테 덮치죠, 한번? 돼요?
선택. 이거 근데 윈스턴, 이거 리퍼 조심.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아, 탔다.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야타. 와, 야타 힐 오지게 들어간다.
트레이서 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우리, 우리 젠야타.
아이고.
<laughs> 우리 뒤로 훅 나와요. 와, 젠야타. 뒤로 훅 나와요. 야타님도 뒤로 훅. 야타님 그냥 살아요. 버려요. 아, 야타 내 말 안 들리지.
뒤로 쭉 빼고 다시 가요.
지원이 필요해요.
아, 야타.
어, 우리 옆에 들어가. 뒤에 호그.
리퍼?
나 죽었어. 트레 반피.
리퍼 필. 아,
아이고, 밀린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또 이 분 막아야겠네.
저희 라인 되는 사람 있어요?
트레 짤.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라인 되는 사람.
출격 준비. 다시 한번 싸워볼까?
갑자기 이랬는데.
고마워.
라인 되는 사람 없어요?
다음에 한판 쏘지.
다시 야타물로 한번 덮칠게요.
아직 이거 우리 덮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직.
우리 삼 탱?
아, 이러면, 아, 이러면 어떡하지?
트레짤.
나이스.
이거 이 층에 케어 돼?
저,
어, 나, 나와봐요.
이 층 케어 돼요?
네. 어, 리퍼, 리퍼, 리퍼 떴다.
나이스, 나이스. 자, 반대쪽 이 층 먹어놓을게.
진짜 죽는 줄
일 분 삼십 초 남았어요.
석양이
아,
식은 죽 먹기.
호그가 이걸?
아, 다이 많이 한 것 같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남은 시간 육십 초.
내 도시지.
보이네.
하나 잡자.
잠깐.
어, 뭐야.
하나를 왜 못 잡지? 아이고.
다시 달려볼까.
저, 저 궁 찼어요. 삼 층 갈게요.
응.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미안해.
왼쪽 맥크리? 나이스.
나이스.
왼쪽에 호그도 있어, 이 층으로.
디바 메카 개피. 아, 호그.
뒤에 송 하나? 뒤에 송 하나 있어요. 송 하나 못 잡나?
호그자.
어, 나이스.
뒤에 개,
뒤에, 뒤에 겐지.
야타필.
야타, 야타 쪽에 겐지. 우리 야타.
됐다. 나갔다. 아, 나이스. 자, 수고하셨어요.